오늘 이거 생선가스인가 봐요. <laughs> 귀여워. 비 오는 학교. 비가 오네요. 이제 퇴근합니다. 아이고. 블루.
콩나물국 진짜 맛있는데요?
진짜 시원해.
진짜 시원한데요? 진짜 맛있네. 쌤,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밥 먹고 담임 퇴근할 거요? 네. 닭갈비였어.
응? 응.
닭갈비였어요.
근데 깻잎이 너무 맛있어.
집으로 가. 여기 있지? 쌤 왜 이렇게 정신이 없죠? 내일 개학한다고 하니까.
그쵸? 이건 뭐예요, 쌤? 이 파일은 뭐예요?
그거는 제 거 담임 파일.
에이, 봐봐요, 쌤. 한번 봐도 돼요?
응, 보세요. 쌤 1일 1역 그거 정했어요?
에이. 아, 그거 다시 한번 봐야 돼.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여서.
쌤 나랑 비교해봐요. 내가 한 거랑.
가있어.
응. 짜잔.
너무 괜찮다, 쌤. 좋다, 좋다. 명, 명.
이러면 <laughs> 명일반.
<laughs> 괜찮네, 쌤.
<laughs> 귀여워 보이려고. 지각하지 맙시다. 정직하게 기록할 것.
무슨 소리야?
퇴근을 못하고 있어서.
아, 퇴근하셨네.
다 퇴근하셨어요. 지금 벌써 5시 35분이에요.
아, 오늘 시간이 진짜 왜 이렇게 빨리 가냐.
오늘 진짜.
내일부터 시작이건.
그러니까 쌤 나 왜 이렇게 떨리지?
노래 하나 틀까요?
네, 좋아요.
어떻게 아무거나 틀어도 돼요?
네.
유튜브에서 노을진 버스 창가에 앉아 집에 들어가는 길 옆자리를 채울 팝송 모음.
좋아요.
어, 그거 있잖아. 왜요, 왜요?
내가 춤추고 있거든요. <laughs> 리듬 타고 있었어.
더 크게, 크게.
<laughs>
오케이.
케이크 먹는 동안 라면이 다 됐나? <laughs> 아직 덜 익었네. 케이크를 너무 빨리 먹었네.
아, 맛있겠다.
아, 이게 진짜 학교 무선 인터넷이라서 안 되나 봐요.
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?
카톡이. 예.
어머니 핫스팟 핸드폰 핫스팟 한번 해보세요.
지금. 해볼까요?
유튜브 각.
유튜브가. 아.
와!
성공. 선생님 보여? 선생님 보이니?
여보세요?
<laughs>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될까?
진짜 저 밥 먹고 있어가지고.
아, 그래. 저녁 맛있게 먹어.
감사합니다.
3개월 동안에 열심히 해가지고 실력이 많이 늘었어.
<laughs> 오늘 드디어 학생들과 만납니다. 굉장히 떨리네요. 그래서 평소보다 1시간 일찍 나왔어요. 오늘 또 첫날이라서 어제 계속 뭐 준비한다고 했는데 막상 또 어제도 갑자기 긴급하게 일이 터지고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가서 좀 생각을 좀 정리하고 좀 교실에 세팅할 거 세팅하고 해야지 될 것 같아요. 1년 동안 잘해보자. 응? 화이팅! 지금 이제 오늘 정말 <laughs> 정신이 없었어요.
오늘 개학 첫날이었는데 그래도 학생들을 오랜만에 만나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학생들도 정신이 없었겠고 첫날이라서 저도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단축 수업도 하고 학생들도 개별 상담도 하고 그리고 실습 재료 나눠줄 것도 막 정리하고 온라인 쌍방향 수업도 같이 하면서 아무튼 정말 정신 없었지만 오늘도 무사히 하루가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잘할 수 있겠죠.
그거 제가 먼저 어저께 보낸 거 있죠? 그거 먼저 보내고
엄청네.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.
이건 분위기 어때요?
이것도 괜찮은데?
괜찮죠?
저도 할 때마다 네, 저도.
오늘도 진짜 정신없이 하루가 갔어요. 요즘에 진짜 너무 정신없고 바쁘고 매 쉬는 시간마다 학생들 관리하고 상담하느냐고 계속 학생들이 쉬지 않고 찾아오거든요. 그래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교무실 촬영을 할 수가 없네요. 그럴 정신과 여유가 없습니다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저 아침이랑 되게 다르지 않나요? 화이팅! 3명한테.
내려가 보겠습니다.